여기다 놔야지.
여기?
여기.
왜 이래?
못하겠어.
아니야, 주영이 잘해.
너 빨리 와. 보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뭐가 어려워?
리액션 안 할게. 리액션 안 할게.
리액션 해야지 너.
리액션을 해야지. 근데 하나만 보면 좀 아쉽잖아, 그치?
너 지금 두 개 지금 해먹으려고 너 지금 그런 거야?
근데 하나, 아니 똑같은 컴백 트레일러인데 하나만 본다? 아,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
빨리 봐. 오케이.
오케이. 괜찮아. 이렇게 하면 더 우리 썸네일 하나 넣자. 썸네일 하나 따자. 뭐 할래?
됐어, 됐어. 충분해, 충분해.
좋았다.
오케이. 갑니다. 왜 이래?
갈게.
안 들려.
안 들려.
안 들려.
목소리도 안 들어가는 거
왜? 뭐야?
뭐가 뭐야?
슈가만 부르는 거야?
어.
아, 뭐야? <laughs> 나 나온 줄 알았어.
아, 한 명씩 나오는 거야?
다 안 나오고 이제 몇 명씩 순서 돌아가면서 컴백 순서 이게 돌아가면서.
아, 솔로인가?
무슨 의미가 많이 담겨 있을 것 같아.
근데 뭔지 모르겠어.
어.
나 왜 이렇게 얼굴 빨개지지?
부끄러워?
어.
해석해주세요. 무슨 얘기예요?
기다려.
관중의 시선.
응.
그러니까 어떠셨어요? 저 소감.
뭔데요?
소감 어떠셨어요?
심오합니다. <laughs>
괜찮죠?
네. 끝.
근데 뮤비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.
알겠지.
뭐래요?
따라 부르지 마세요.
알겠지. 알겠지.
아, 따라 부른 거야? 그러니까 일단
아.
아, 왜 이래?
살짝 그런 거지. 자기 맘대로 생각해도 되죠. 이제 에고를 보시죠. 이게 어제 나온 거거든요? 볼게요.
예?
진짜 놀라지 마세요. 진짜 놀라 자빠라지지 마세요.
<laughs> 자빠라지지 마.
<laughs>
타이포그래피.
또 잘하는 거. 이게 무슨 이거 데뷔할 때 나왔던 트레일러야. 이 앞에가.
아, 그래?
어.
이런 거슬러 거슬러.
너 이거 스토리 올리지 않았어?
나 아직 안 올렸는데?
나 누구 보는데? <laughs>
<laughs>
너 살포시 놓으신 거 아니야?
네, 이거 어제 두 번밖에 안 봐서 조금 힘들거든.
이해를 못하시네.
너무 잘 맞지 않냐? 그치? 뭔가 이미지가.
제이홉이랑?
잘 어울려.
오, 귀여워.
오, 저렇게 눈썹 봤어.
뭐, 뭐야?
오! 막 그쪽 사람들 소리 아닐까? 그런 회사 사람들? 괜찮죠?
귀엽네요.
깜찍. Cute.
네, 그렇습니다.
전 치킨 누들숲이 좋아요.
아, 신주한 노래야?
진정 노래지. 그렇습니다.
근데 이게 끝이야?
네.
뭐야? 어, 그래?
뭐가요?
아니, 나는 진짜 그 7명이 다 나오는 뮤비인 줄 알았어.
아닙니다. 그거는 이제 2월 21일에 데뷔 트레일러가 나왔던 거.
오, 약간 그거잖아.
어.
그래서 이렇게 소개하는 영상이 있거든요. 이거랑 이제 이어서 노래 나온 거죠. 감사합니다.
저희가 리액션을 좀 많이 못 본 것 같은데요?
왜 한 번 더
그냥 영상 보기였는데요, 그냥.
그니까요. 감상이었는데 그냥 이거.
어쩔 수 없죠.
이거 지금까지 여기까지 나도 다 썼고.
리액션이잖아. 그러면 리액션은 안 하고 이제 바꿉니다.
감상.
감상하기. 감사합니다.
<laughs> 왜 나한테 그래?